날 따르라. 하늘을 천둥으로 무너뜨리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렙 W 찍고 싸우면 내가 이길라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온혈인들은 두 발로 일어섰음에도 뛰는 법을 잊어버렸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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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삐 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덤벼라. 아, 덤벼라.
볼드크로! 겁쟁이 신을 섬기는군.
뼈방패가 아니요?
너희들의 신은 날 두려워한다.
개이득이죠?
바로 이 땅을 지키리라.
미친놈. 정신 나갔어? 여기 진짜 정신 나갔나봐.
이 몸이 프레이어들을 해방하리라.
크레이지 피오라. 응수 생각해야죠. 들어와봐. 들어오고 싶지? 들어오고 싶잖아. 들어와서 미치겠지.
여기는 길들여졌군.
없어졌어.
이 몸이 야생으로 되돌리마.
따끔.
두 동강을 내주마.
뭐야 얘. 찌릿찌릿 찌릿찌릿.
퍼스트 블러드.
더블 킬.
나이스.
볼크페라!
야, 이거 뭐 김동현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리신아, 리신아. 어? 어디 갔어?
저들은 날 발히르, 볼리베어, 위대한 폭풍이라고 부르지. 이 이름의 진정한 가치는 오직 나만의 것이다.
나이스. 오케이. 안 돼.
한때 역사는 이빨과 발톱으로 쓰였었지.
아! 이런.
내 포효로 산을 찢어놓을 것이다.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오고 싶지?
학살 중입니다.
넌 피오라가 아니구나. 아, 집 간다잉.
몰려든다. 난 하늘과 하나 되리라.
어우, 강력해. 우추부터 가겠다. 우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필멸자들의 창조물은 사라져도 야생은 영원하지.
레벨 딸리겠다. 레벨이 딸립니다. 반. 덤벼, 임마. 오, 들어오고 싶지?
제압되었습니다.
내 각을 줄게, 일부러.
히른벨은 신성하다. 나무, 땅, 짐승, 비, 이 모든 것이.
오혈인의 진실은 몽둥이 안에 숨어있지.
잡았죠? 일로와.
학살 중입니다.
아, 리신 없어 잡았는데.
얼음 속엔 분노가 숨겨져 있지.
와, 6렙 안 됐으면 아찔하다. 어? 6렙 돼서 이겼지, 씨.
이 땅 위에 폭풍이 휘몰아치리라.
안녕.
천개의 상처에 이 하나쯤이야.
야, 티아메. 강력해. 와, 저기 안 죽네.
신이 명한 내 땅에 감히 겁쟁이 인간 따위가 이름을 바꿔.
안 보인다?
파괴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피오라 어디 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 쟤 왜 저기 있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지 않을까?
뼈를 쓰러뜨려주마.
아이고 까비. 안녕?
겁쟁이 신을 섬기는군.
귀염귀염 뽀삐야? 오, 표식이 맛있어 보이는데요? 표식이 맛있어 보이시죠? 오세요 오세요.
다들 날 끝장내려 했었지.
<laughs>
신을 말이야.
원래 피오라 하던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무자비한 칠흑의 어둠이 내리면
안돼. 마이 대포. 오, 너무 뻔했나?
하늘이 나를 부른다.
아니, 꽁으로 줬네, 유충. 우리 리신은 뭐라나? 샤코. 야, 이거 뭐야?
구름이 내 털을 감싸며 폭풍의 망토를 만드는구나.
맛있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이쿠.
내딛는 발걸음마다 바람이 모여 브레이스트롬이 강해지리라.
아, 안 닿네.
박살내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네 거짓이 나를 배불리하리라.
깔끔하죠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의미한 인간들의 잡담 앞에 이 몸은 천둥으로 외치나니
피오라가 안 오나? 아, 왜 죽었어? 아, 나 얘 또 마음에 안 들어 죽겠네, 이거. 아까 픽도 안 주고.
천개의 상처에 이 하나쯤이야.
픽해놓고 지는 거는 좀, 아, 이해 못하겠네.
이 몸이 야생을 잃어버린 저들을 인도하리라.
아. <laughs> 어?
번개를 길길이 쪼개.
이래도 이겨, 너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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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만 못 쳐보자, 내가.
이의 상처가 치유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아! 아, 아야, 아야. 미안.
야야야. 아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Q를 누르고 있으면 안 됐나? 원래? 아니, Q 누르고 W를, 나 이해가 안 가네?
적 더블 킬.
아이고, 내 탑 박살났네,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우리 다 죽었네?
마무리.
감히 누구의 심장이 이 폭풍을 부르느냐?
야, 실수 아닌가 한순간이네. 아, 이거 봐봐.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바로 나가네? 아, 나. Q 하고 못 끝나? 아, 못 끝내, 씨. 오케이, 하나 배웠어. 무조건 W 먼저.
내 포효가 세상을 고요에 잠기게 하리라.
Hi.
섭리를 따르는 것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야야야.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야생의 핏줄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후픽 해놓고 지면 어떡해.
야생이 죽은 돌이군.
뽀삐. 욕먹었네.
폭풍이 있다. 사인족이 인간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생이 응답하는구나.
가라, 샤코야.
내가 가는 길엔 폭풍우가 인다.
적이 전장의 화신.
아, 쟤네 어떡하냐? 하하. 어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야야야. 야, 가지마, 임마! 어어, 그렇지.
금속과 피의 냄새가 바람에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씨. 피오라 일로와. 어디 갔어 이씨.
내 천둥이 세상의 근간을 뒤흔들 것이다.
야, 내가 왜 쫄아야 돼 이거? 쫄 이유가 없는데? 다시 덤벼.
피와 뼈로 내 길을 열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형제가 저들에게 불을 주었건만 저들은 핏속에 들끓던 불씨를 잃어버렸지.
물어! 아니 뭐해!
적을 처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아 진짜 답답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로와! 차려! 아니 왜 안 거는 거야 레오나야. 우리 4대 2 4대 3인데 씨. 먹을 수 있나? 먹었다 먹었다. 아, 개새끼야. 일로와. 놀라가지고 궁 썼네 이씨. <laughs>
적을 처치.
뭐야 이거? 아유.
전설적.
아유, 저거. 저것도 겁나 못하네 그냥. 061은 씨. 어? 에이.
프레이어들을 해방하리라.
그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거 맞나?
하찮은 먹잇감 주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슛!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운전 한번 해봐? 와! <laughs> 도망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개머리! 개 잘했지?
신전을 파괴해주마.
일로 와.
적을
일로 와, 이즈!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호! 리신아, 그거 먹을 때가 아니여. 아, 늦었네. 얘 이렇게 생각이 없냐?
응답하마. 한때 역사는 이빨과 발톱으로 쓰였었지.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야야야, 아, 씨발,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이 새끼 미치겠네, 리신. 아니, 그걸 왜 발차기를 해, 씨. 아, 또라이놈. 너 그거 멀어. 멀어, 멀어, 멀어. 아, 리신 진짜. 아, 너무 아쉽다. 아, 절대 뺏기는 게 아닌데, 이거.
필멸자들의 창조물은 사라져도 야생은 영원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잠깐만. 아니, 앞으로 잘못 썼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이 슬로우고.
적 더블 킬.
지랄하지 마라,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돌겠네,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은 죽지 않는다.
야야야야, 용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진짜 쟤 어떡하니?
얼음 속엔 분노가 숨겨져 있지.
아니, 이거 뭐 어떻게 먹게.
파괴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아우, 치기 싫어. 아, 억울해. 아, 억울해. 아. 뒤졌네, 피오라한테. 와, 나 진짜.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 새끼 진짜 어떡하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갔네?
마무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걸 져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아니, 왜 이렇게 못하냐, 애들? 아니, 골드 2요? 와, 진짜.